지혜롭게 아가씨를 구한 듬직이. 옛날 어느 마을에 용기 있고 지혜로운 듬직이가 살고 있었어요.
아, <laughs>
마을 사람들은 모두 듬직하고 마음씨 고운 듬직이를 좋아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우물가를 지나던 듬직이는 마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어?
꽃분 아가씨가 우락부락 산적에게 잡혀갔대 글쎄. 아구머니, 이를 어째? 우락부락 산적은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는 무서운 악당이에요. 듬직이는 꽃분 아가씨의 아버지를 찾아갔어요.
어르신, 제가 꽃분 아가씨를 구해오겠습니다.
음, 자네가 무슨 수로 꽃분이를 구한단 말인가?
걱정 마세요, 어르신. 대신 아가씨의 소매천을 조금만 구해주세요.
듬직이는 꽃분 아가씨의 소매천을 들고 우락부락 산적을 찾아 나섰어요.
아저씨, 우락부락 산적이 어디에 살고 있나요?
농부 아저씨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에이, 저기 저 산에 살고 있는데 조심하게. 우락부락 산적은 아주 무섭다네.
듬직이는 우락부락 산적이 산다는 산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때 한 할머니가 듬직이의 앞을 지나갔어요.
할머니, 혹시 우락부락 산적이 사는 곳을 아세요?
알고 말고 날 좀 도와주면 가르쳐 주지. 이것 좀 보게. 할머니는 두 손을 내밀며 말했어요. 오른손 새끼손가락에만 반지가 없어. 여기에 어떤 반지를 끼워야 어울릴까? 듬직이는 할머니의 반지를 자세히 보았어요. 왼손 새끼손가락부터 금반지, 은반지, 옥반지, 금반지, 은반지, 옥반지.
어, 금반지요. 금반지를 끼우는 게 제일 어울릴 거예요.
<laughs> 옳거니. <laughs> 할머니는 듬직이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고마워. 우락부락 산적은 지금 저 나무 안에 있는 동굴에 살고 있지. 할머니가 가리킨 커다란 나무 아래에는 참새 모양, 다람쥐 모양, 원숭이 모양의 구멍이 뚫려 있었어요.
어, 그런데 어느 구멍으로 들어가야 하지?
그때 동물들이 분주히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어요. 듬직이가 고개를 들어보니 나뭇가지 위에 동물들이 줄지어 앉아 있었어요. 참새, 원숭이, 다람쥐, 참새, 원숭이, 다람쥐.
어? 원숭이가 없잖아.
순간 듬직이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래, 원숭이 모양의 구멍이야. <laughs> 동물들아, 고마워. <laughs>
역시나 원숭이 모양의 구멍으로 들어가니 우락부락 산적이 사는 동굴이 나타났어요.
에? 웬 놈이냐?
우락부락 산적의 호통소리가 쩌렁쩌렁 울렸어요. 그러나 듬직이는 기죽지 않고 당당하게 말했죠.
꽃분 아가씨를 구하러 왔다.
<laughs> 꽃분 아가씨를 구하겠다고? 좋다! 누가 꽃분 아가씨인지 알아맞히면 꽃분 아가씨를 당장 데려가도 좋다. 대신 틀리면 네 목숨은 없는 줄 알아라. <laughs>
우락부락 산적은 껄껄껄 웃으며 말했어요.
어, 아, 어쩌지? 얼굴이 보이지 않으니. 참, 이게 있었지.
듬직이에게는 꽃분 아가씨의 소매천이 있었어요. 꽃분 아가씨의 소매천을 보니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순서로 되어 있었어요.
아, 이분이 바로 꽃분 아가씨다.
듬직이가 얼굴을 가린 보자기를 벗기자 어여쁜 꽃분 아가씨의 모습이 나타났어요.
에? 아, 아니 이럴 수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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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겁먹은 우락부락 산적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을 쳤어요. 용감하고 지혜로운 듬직이는 꽃분 아가씨와 함께 마을로 돌아왔어요. 그 후에도 듬직이는 마을 사람들을 도우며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laughs>
<laughs>